제주도에 가면 꼭 가봐야 할 여행지 다섯 군데를 소개해드립니다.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제주도, 어디를 가야 할지 고민이시죠? 이곳들은 제주도의 진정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숨은 보석 같은 장소들입니다. 안 가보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. 첫 번째, 수월봉. 서쪽 끝에 위치한 일몰 명소로 아름다운 절벽과 차귀도가 보이는 환상적인 전망을 자랑합니다. 지질 트레일을 따라 산책하며 시원한 바다바람을 맞으면 일상의 스트레스가 날아갑니다. 두 번째, 제주민속박물관. 제주의 역사와 전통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옛 제주 사람들의 생활 모습과 독특한 풍습을 배울 수 있어 아이들 교육에도 좋은 장소예요. 세 번째, 동문 재래시장. 현지인들의 삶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활기찬 시장입니다. 신선한 해산물부터 제주 특산품까지 다양한 먹거리와 기념품을 구경하고 맛볼 수 있어요. 네 번째, 구엄리 돌염전. 바닷물로 소금을 만들던 천연 암반지대로 제주의 독특한 산업유산을 볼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. 소금 만들기 체험도 할 수 있어 색다른 추억을 만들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항파두리 항몽유적지. 고려시대 몽골의 침략에 맞서 싸운 삼별초의 역사가 담긴 곳입니다. 계절마다 달라지는 아름다운 풍경과 화살나무, 단풍숲이 매력적이며 역사 공부도 함께 할 수 있어요.